자, 이번 영상에서는 5차 전직이 생기고 어떤 직업이 떡상을 했고 어느 직업이 떡락을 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기 전에 참고하실 점이 있는데, 지금부터 말하는 떡상 직업, 떡락 직업은 정보를 어느 정도 수집하여 제 개인적인 생각이 많이 담겨 있다는 점, 이 점 꼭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다크나이트입니다. 일단 다크나이트의 다크스피어가 재사용 대기 시간이 5초라고 해요. 그리고 타수가 18타수라고 하는데 5초, 굉장히 짧은 시간이죠. 그런데 이 스킬을 사용할 때 스킬 delay가 조금 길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만약에 다크스피어의 스킬 delay가 짧았다면 다크나이트 어느정도 상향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일단 스킬 delay가 조금 길다고 하기 때문에 다크나이트는 그냥 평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히어로의 Sword of Burning Soul입니다. 일단 Sword of Burning Soul 추가타 스킬이기 때문에 히어로는 어느정도 상향을 했다고 봐요. 그리고 히어로 같은 경우는 이 스킬보다는 추후에 나오는 5차 스킬이 정말 중요해서 히어로는 미래를 보자면 떡상을 할 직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은 팔라딘입니다. 팔라딘의 Holy Unity, 파티원 전부를 결속시키는 게 아니라 한 명의 파티원밖에 결속을 시키지 못합니다. 그래서 팔라딘은 상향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어쨌든 최종 데미지를 올려주기 때문에 코어 강화를 해서 맥댐을 하기 전까지는 어느정도 상향이라고 볼 수 있지만 나중에 보면은 그렇게 크게 상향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그리고 팔라딘도 히어로와 마찬가지로 추후에 나오는 5차 스킬이 나올수록 상향을 먹기 때문에 팔라딘은 추후에 좋아지는 직업이에요. 비숍은 일단 초반 상향을 엄청나게 크게 했어요. 왜냐하면 프레이 스킬은 최종 데미지를 엄청 많이 올려주기 때문에 현재 맥댐을 찍지 못하는 메이플m의 경우 비숍은 정말 많이 상향을 했습니다. 하지만 코어 강화를 하면 맥댐 금방 막힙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또 하향을 할 거예요. 그래서 비숍 같은 경우는 당분간 떡상을 했지만 이제 추후로 갈수록 하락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다음은 아크메이지의 썬콜입니다. 이 아이스 에이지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바로 익스트림 매직의 기절 빙결 대상의 적에게 추가 데미지 효과 삭제입니다. 이것 때문에 타수가 진짜 거의 반타작이 되었어요. 그래서 썬콜은 정말 많이 떡락을 했습니다. 진짜 엄청나게 크게 떡락을 해서 썬콜은 그냥 떡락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불독의 도트 퍼니셔는 최대 25개까지 증가가 됩니다. 그리고 도트 퍼니셔 한 개당 타수가 4예요. 4 곱하기 25를 하면 100타수가 되기 때문에 도트 퍼니셔 엄청나게 좋은 스킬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불독 같은 경우는 크게 떡상을 했고 불독은 미래를 보자면 정말 좋은 직업입니다. 그래서 불독은 앞으로 더 떡상을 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다음은 보우마스터입니다. 보우마스터의 Arrow Rain 추가타 스킬인데 지금 보우마스터의 타수가 진짜 어마어마하거든요. 근데 Arrow Rain 덕분에 더 타수가 어마어마해집니다. 나중에 코어 강화를 맥강까지 한다면 보우마스터 진짜 엄청나게 좋아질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그런데 보호마스터는 원래 1tier였어요. 더 이상 올라갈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티어 자체를 보자면 떡상하기가 힘든 직업이에요. 그런데 현재 나로나 메세, 소마 같은 경우가 1tier 자리를 차지했기 때문에 보호마스터는 티어만 보자면 하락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보호마스터 자체를 보자면 떡상을 했기 때문에 보호마스터의 Arrow Rain 정말 좋다고 할 수가 있어요. 신궁의 True Sniping, 이거는 그냥 지속시간이 긴 무적기 생겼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신궁은 뭐 어차피 낮은 티어이기 때문에 떡상이지도 않고 떡락이지도 않고 그냥 그대로라고 보시면 됩니다. 나이트로드의 Spread Throw, 여기 보시면 추가로 발사되는 표창은 세 갈래로 나뉘어 발사되며 그러니까 타수가 4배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기 보시면 섀도우 파트너가 효과가 적용되지 않으며 최종 데미지의 일부에 해당하는 피해를 입힌다. 그래서 타수가 4배가 되었다가 다시 반타작이 되었습니다. 4배에서 반타작이면 2배거든요. 나이트로드의 타수가 2배나 증가했기 때문에 나이트로드는 그냥 떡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더군다나 나이트로드는 데미지가 엄청나게 높은 직업이에요. 그래서 맥댐도 금방 찍고 타수도 정말 좋은 그냥 1tier 직업 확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섀도우입니다. 섀도우 같은 경우는 그냥 유틸기 하나 더 생겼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딜 스킬에다가 무적기까지 있기 때문에 섀도우는 유틸기 스킬 하나 더 생겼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지금은 구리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추후에 상위 보스가 더 나타난다면 이 섀도우 어설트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일단 지금을 보면은 그냥 뭐 평타 정도 라고 생각을 해요. 다음은 캡틴의 블리파티. 일단 캡틴의 블리파티 영상을 봤는데 타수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5차 스킬을 보면 어느정도 상향이라고 볼 수 있는데 캡틴 자체가 딜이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그래도 캡틴은 어느정도 상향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바이퍼, 네, 그냥 뭐 엄청 떡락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타임리프를 포함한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효과가 하이퍼 스킬과 V스킬에 영향을 줄 수 없도록 변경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임리프는 이제 노루타 이상에서 필요 없는 캐릭이 되었어요. 그래도 그나마 공격 스킬이 타수가 증가해서 다행이지 이거 아니었으면 진짜 엄청나게 떡락을 먹었을 겁니다. 그리고 타임리프 재사용 대기시간 3분으로 변경, 그냥 엄청나게 떡락 먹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캐논슈터의 캐논볼, 일단 타수도 정말 좋고 데미지도 정말 좋아요. 그리고 현재는 5인 팟이나 10인 팟으로 가서 이 캐논볼의 효과를 크게 볼 수 없지만 이제 나중에 1인 팟으로 간다면 이 캐논볼의 효과 엄청나게 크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캐논슈터는 미래로 갈수록 정말 좋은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캐논슈터의 캐논볼 떡상이라고 생각을 해요. 다음은 소울마스터의 Celestial Dance, 타수가 엄청나게 증가하는 스킬입니다. 소울마스터는 그냥 1tier라고 보시면 돼요. 엄청나게 떡상을 했어요. 다음은 플레임 위자드의 Blazing Orbital Flame. 이거는 뭐 그냥 기존 스킬 사용하듯이 사용하면 되기 때문에 떡상이라고 보기도 힘들고 떡락이라고 보기도 힘듭니다. 그래서 플레임 위자드 그냥 평타라고 생각을 해요. 윈드 브레이커의 Howling Gale, 추가타 스킬이 생겼죠? 그리고 Tripling Whim 재발동 대기시간 40%가 감소하였습니다. 그래서 일단 윈드 브레이커는 타수가 정말 많이 늘어났어요. 윈드 브레이커는 상향을 했다고 보시면 돼요. 나이트워커, 네, 나이트워커는 하이퍼 스킬이 타임리프가 적용이 안돼서 그냥 엄청나게 떡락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스트라이커의 신의 합일. 신의 합일은 최종 데미지도 증가시키고 추가타도 발생을 시키는 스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트라이커 상향을 했다고 보시면 되고, 아란의 인스톨 마하, 일정 시간 동안 데미지를 엄청나게 많이 올려줍니다. 그래서 인스톨 마하 같은 경우는 코어 강화를 하기 전에는 떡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데미지가 엄청나게 올라갔기 때문에 맥댐을 찍기 전에는 정말 좋습니다. 하지만 맥댐을 찍는다면 하락을 먹을 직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란은 초반은 떡상이지만 나중에 다시 하락을 할 겁니다. 다음은 에반의 Elemental Blast. Elemental Blast를 보면 최종 데미지를 증가시켜줍니다. 그리고 Elemental Blast는 이 스킬을 사용하면서 다른 스킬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타 스킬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렇게 많은 추가타를 발생시키지는 않아요. 어쨌든 최종 데미지 증가가 있기 때문에 초반에는 떡상이라고 볼 수 있지만 나중에 갈수록 효율이 떨어지는 스킬입니다. 그래도 에반은 어느정도 상향을 먹었다고 보시면 돼요. 루미너스의 진리의 문. 진리의 문 같은 경우는 스킬 delay가 정말 깁니다. 추가타 스킬이긴 하지만 스킬 delay가 너무 길어가지고 상향이라 보기도 조금 힘들어요. 좋아졌기는 했지만 상향이라고 말하기가 조금 힘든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메르세데스의 Elemental Ghost. 이 스킬 같은 경우 분신 3개를 만들어냅니다. 분신 3개를 만들어내고 이슈타레 링이 적용이 돼요. 그래서 엄청난 떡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추가타가 엄청나게 증가했기 때문에 메르세데스는 그냥 엄청 떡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팬텀의 조커 스킬 같은 경우는 극대기가 하나 생겼고 타수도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팬텀은 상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팬텀은 이미 1tier예요. 지금 1tier 자리를 다른 직업이 먹었기 때문에 티어만 따진다면 하락이라 볼 수 있지만 이 팬텀 자체의 능력을 보시면 상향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팬텀 같은 경우는 조금 애매합니다. 팬텀 자체만 보면 상향, 다른 직업이랑 비교를 하면 하락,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은월의 정령 집속, 일단 추가타 스킬이기 때문에 은월도 어느정도 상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배틀메이지의 유니언 오라, 네, 배틀메이지의 유니언 오라입니다. 와일드 헌터의 재규어 스톰, 이것도 타수가 많이 증가가 됩니다. 그래서 와일드 헌터도 상향이라 보시면 되고, 메카닉의 Multiple Option, 이것도 타수 증가 스킬이에요. 그런데 메카닉이 기본 타수가 너무나도 낮기 때문에 이게 있다고 해서 크게 상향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래도 메카닉 자체만 보면 상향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제논의 메가 스매셔, 타수가 진짜 어마어마하고 데미지도 정말 좋아요. 그런데 제논 자체를 상향이라고 보기엔 조금 애매합니다. 왜냐하면 제논의 경우 4차 스킬 상향이 하나도 없어요. 다른 직업들은 4차 스킬 상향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제논 같은 경우는 4차 스킬 상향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메가 스매셔만 보자면 상향이라 볼 수 있는데 4차 스킬 버프를 하나도 먹지 않았기 때문에 제논 같은 경우는 진짜 애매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데몬슬레이어의 Demon Awakening. Demon Awakening 굉장히 좋은 스킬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공격 시 서버러스가 추가로 발동됐기 때문에 타수가 정말 많이 늘었어요. 하지만 아까 보았다시피 바이퍼의 Time Leap hyper skill에 적용이 안되기 때문에 또 그만큼 타수가 감소되었습니다. 그래서 데몬슬레이어는 티어 자체가 정말 많이 낮아졌기 때문에 데몬슬레이어는 뭐 떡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데몬 어벤져의 데몬 프렌지. 일단 이 스킬은 추가타에다가 최종 데미지까지 증가시켜요. 최종 데미지를 정말 많이 증가시켜주기 때문에 초반에 정말 좋은 스킬이라 볼 수 있지만 맥댐을 찍을수록 최종 데미지 증가 필요가 없어지기 때문에 크게 상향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 상향을 했다고 보시면 돼요. 카이저의 가디언 오브 노바는 일정 시간 동안 영혼 셋을 소환해서 추가타를 입혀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카이저는 상향이라 볼 수 있는데 여기 보시면 스킬키를 누르면 자신의 위치에 고대 카이저 영혼을 재소환한다 이렇게 써있어요. 그런데 지금 메이플m에 오류가 있기 때문에 이 스킬이 적용이 안됩니다. 그래서 상향이 아니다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스킬만 고쳐지면 가디언 오브 노바 충분히 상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으로는 카이저 많이 상향이 되었다고 생각해요. 다음은 엔젤릭 버스터 에너지 버스터입니다. 이 스킬 같은 경우 최종 데미지 증가랑 무적 효과를 받습니다. 이것도 최종 데미지 증가가 있기 때문에 코어 강화를 하기 전까지는 정말 좋은 스킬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나중으로 갈수록 그냥 무적기로만 쓰기 때문에 엔젤릭 버스터 초반에는 어느 정도 상향이라 볼 수 있지만 나중으로 갈수록 이 스킬의 효율이 많이 떨어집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5차 전직이 생기고 어떤 직업이 떡상을 했고 어떤 직업이 떡락을 했는지 간단하게 알아보았는데, 제가 영상을 어느 정도 보고 정보를 어느 정도 수집을 하긴 했지만 이 정보가 완벽하지 않다는 점 꼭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